LG하우시스는 스타필드 고양점에 연면적 798제곱미터 250여 평 규모의 LG지인 인테리어 지인스퀘어 스타필드 고양 전시장을 오픈했습니다. 집에서 멀지만 마침 그쪽에 갈 일이 있어서 다녀왔답니다. 우선 스타필드 고양점은 패션, 가구, 가전 등 500여 개의 다양한 브랜드가 입점해 있을 뿐만 아니라 영화, 스포츠가 결합된 체험시설을 갖춘 수도권 서북구 상권에서 가장 큰 규모의 복합 쇼핑몰이라고 합니다. LG지인 인테리어 지인스퀘어 스타필드 고양 전시장은 창호, 바닥재, 벽지, 주방, 욕실, 도어, 인조대리석 등 주요 인테리어 제품 라이브러리부터 이를 적용한 실제 주거 공간까지 최적의 인테리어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매장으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당신의 일상을 밝히는가 박은혜 씨 모습이 나오네요. 요즘 새로운 집 이사가신 모습이 유튜브에 올라왔던데요. 정말 집이 예뻤습니다. 그 화면 아래 베란다 인테리어부터 보이는데요. 저도 베란다에 우젠킥을 깔아서 정말 제대로 사용 중이랍니다. 이 모습 보니 베란다를 다시 새롭게 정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LG지인 인테리어는 자재 자체가 차별화되어 있어서 다른 제품들과 다른 고급스러움이 느껴진답니다. 그래서 이곳을 방문하고 다른 곳에 가게 되면 아마 실망하시는 일이 많아서요. 이곳에서 나에게 맞는 제품을 그냥 고르시고 원스톱으로 쇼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도 인테리어 트렌드가 예전과 다른 컨셉으로 바뀌고 있었는데요. 작년 집콕 인생으로 정말 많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 변화된 모습을 이곳에 그대로 담아주었는데요. 특히 요즘은 SNS를 많이들 하시는데요. 그것에 나온 공간이 우리 집과 비슷하다면 나름 뿌듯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다고 개성 없이 똑같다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집을 좀 더 세련되고 멋지게 완성할 수 있는 팁도 얻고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주방부터 시작해서 거실, 침실, 아이방, 서재, 욕실, 발코니, 중문까지 쇼룸을 구경하시면서 우리 집도 바꾸고 싶다라는 생각이 절로 드실 겁니다. 쇼룸을 구경하셨다면 이 공간은 자재 라이브러리 존입니다. 자재를 직접 만져보고 눈으로 컬러감도 보시고 제품별 특장점을 살펴보실 수 있는 공간이지요. 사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지 않고 자재를 구매하게 되면 나중에 전체적인 인테리어와의 조화도 그렇고 확실하게 자재를 보고 선택한다면 최적의 인테리어 솔루션을 제공받게 된답니다. 그런 면에서 LG지인스퀘어 스타필드 고양 인테리어는 LG하우시스 제품으로 구성한 다양한 쇼룸으로 공간 인테리어를 살펴본 후 바로 자재 라이브러리 존에서 제품별 특징을 살필 수 있다니 이보다 더 좋은 공간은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우리의 LG 클로이가 도움을 준답니다. 비대면으로 설명을 해주어서요. 처음 오시는 분들이라면 도움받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설명을 차근차근 잘해주어서요. LG 클로이랑 정이 흠뻑 드실지도 모른답니다. 저는 인증샷도 남겨보았답니다. 스타필드 고양 정말 넓고 쾌적한 공간인데요. 누구나 편안하게 와서 다양한 쇼핑도 즐기고 맛있는 것도 먹고 다시 또 오고 싶은 공간이랍니다. 그런 곳에 자리 잡은 LG지인 인테리어, LG하우시스의 인테리어 제품과 더불어 냉장고, 인덕션, 식기세척기, 세탁기, TV 등 LG전자 가전제품과 일룸의 다양한 가구까지 있어서 집을 새로 꾸미시는 분들께 원스톱으로 쇼핑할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인데요. 지인스퀘어 스타필드 고양 스탬프 투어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이왕 오셨다면 스탬프 투어를 하시고 선물도 받아가세요. LG지인 인테리어 스타필드 고양점에서 우리 집을 예쁘게 바꿔보세요.